안녕하세요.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줄리엣 역할을 맡은 이성연입니다.
줄리엣 역을 맡은 최혜지입니다.
너무 좋은 동료들과 또 좋은 제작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
귀한 분들과 <laughs> 이런 작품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. 와, 시적으로 뭔가 말들이 많이 풀려 있구나. 오, 이거 쉽지 않겠는걸? 이랬는데 코미디 요소들이 많아서 오, 재밌다. 요게 또 재밌네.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와, 신박하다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우리가 알고 있던 셰익스피어와는 아주 다른 우리만의 셰익스피어 작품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 무모하고 어쩌면 치기 어려 보일 수 있지만 아주 감정에 솔직하고 직진을 하는 아주 사랑스러운 인물입니다.
자기가 느껴지는 대로 행동하고 또 그걸 쟁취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아는 로미오와 줄리엣에 너무 갇혀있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연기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
줄리엣처럼 모든 상황을 크게 바라보고 크게 받아들이고 크게 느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쩌면 내 인생에 다시 없을 인물 같아서 아주 애틋하고 좀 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우리 금쪽이. <laughs> 로미오가 줄리엣 집 마당에 와서 고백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가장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.
저희 작품에 아주 감초 같은 귀여운 하인들과 시동들이 나오는 씬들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미소 짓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이건 다를걸?
이걸 이렇게?
셰익스피어라고 해서 저도 그렇고 조금 어려울 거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저희 작품은 그렇지 않습니다. 아주 마음을 활짝 열고 즐길 수 있는 포인트들이 곳곳에 있으니까요. 겁먹지 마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곳곳에 재밌는 개그 요소들이 많으니까요. 그걸 기대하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희 연습실 분위기가 진짜 좋거든요. 이 에너지를 잘 유지해서 무대 위에서 그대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관객 여러분들. 밝고 통통한 줄리엣 보여드릴 테니까요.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이 사랑해주세요.